안녕하세요. 땅사랑TV 이소장입니다. 해변과 야자수가 어우러지는 풍광이 참 예쁜 곳입니다. 이곳은 영덕 오보 해수욕장 앞인데요. 앞에 보이는 건물은 해변과 바로 접하고 있는 카페입니다. 이곳은 유일하게 카약과 제트스키 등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. 모두 영덕군에서 설치한 시설물입니다. 잔잔한 파도와 오목한 형태의 해수욕장입니다. 오늘 매물은 바로 토지 매매 소식인데요. 마을 위쪽 전기와 수도 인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오늘 매물은 바닷가 토지로는 다시는 볼 수 없는 금액으로 주변 시세의 약 3분의 1 정도 가격으로 매매하는 급매물입니다. 우리 토지는 영덕군 영덕읍 오보리라는 마을에 위치해 있고요. 영덕 IC에서 약 10분, 7번 국도에서는 약 3분 거리입니다. 영덕 군청까지도 약 10분 거리이고요. 바닷가까지는 약 한 280m 정도 거리입니다. 오늘 매물은 펜션 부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. 면적이 부담스러우시면 바다를 좋아하시는 지인 3분 정도 모여서 주말 쉼터로 이용하기에도 좋은 토지입니다. 지금 보시면 산 밑으로 이렇게 보이는 토지 이대로 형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 앞쪽에는 바로 오보 해수욕장입니다. 토지 앞으로는 이렇게 지금 하천이 흐르고 있고요. 저 앞에 바다와 만나는 지점입니다. 그리고 마을 위쪽에 이렇게 자리한 토지이고요. 지금 다리를 건너오시면 되는데요. 도로 폭은 약 한 5m 정도 보시면 됩니다. 다리를 건너시면 바로 포장된 길을 따라서 길 포장 끝까지 가시면 우리 토지이고요. 도로 폭은 약 한 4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대형차 진입 가능하고요. 앞에 보시면 전기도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.
땅은 지금 산 밑으로 이렇게 우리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면적이 898평으로 좀 바닷가 토지치고는 좀 면적이 좀 넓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앞쪽에 이렇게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하천도 있고요. 오늘 매물은 펜션 부지로 좀 괜찮은 토지라 생각이 되고요. 큰 면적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지인 3분 정도 모여서 주말 쉼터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을 위쪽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상수도는 바로 이 지점까지 인입이 되어 있어서 우리 토지까지는 약 한 30m 정도 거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토지 매물은 기반 시설을 갖추기 좋은 조건이고요. 무엇보다 좋은 건 가격입니다. 용도에 맞는 분께 좋은 매물이 되었으면 합니다.